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R350 차량입니다. 2008년식 차량으로 현재 10만 4천 마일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네이비 색상의 7인승 차량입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베이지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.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시동 걸어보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0만 4,399마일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3열 시트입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